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오늘도 어, 새벽에 길을 달려 지금 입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좀 비가 오더니만 지금은 소강 상태입니다. 어, 날씨 정보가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체크하고 네, 올라왔습니다. 이곳은 위험하지 않은 곳이라서 에, 한번 이쪽으로 오늘 산행지를 잡았고요. 오늘도 꽃송이버섯 산행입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산행하면서 에, 열심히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꽃순이, 이쁜 꽃순이. 이 쓰러진 나무 그루터기에서 이렇게 성장을 했네요. 에, 좋습니다. 또 지금 하늘에 먹구름이 껴가지고 어두워졌습니다. 금세 비가 올 것 같은데요. 아무튼 상황 봐가면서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꽃순입니다. 아, 멀리서도 잘 보이더라고요. 지금 주변이 약간 어둡기 때문에 예, 어, 노란 부분이 예, 멀리서 잘 보입니다. 아, 깨끗하죠? 비가 와서 비를 흠뻑 맞았음에도 예, 높은 산이라서 바람이 불고 하면은 예, 물기가 싹 날아갑니다. 물기는 어느 정도 있지만 많이 젖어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아, 깨끗합니다. 진짜 꿀피부. 예, 저 앞에 노란 거 있네요. 꽃순이 같습니다. 저 보이시죠? 예, 앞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꽃순이 맞죠? 예, 멀리서도 잘 보입니다. 아, 이쁘다. 아, 꽃순이 진짜 이쁘네. 아, 야, 뽀송뽀송하니 깔끔하게 생겼네요. 아, 물기도 없습니다. 물기도. 야, 이쁘다 진짜. 아, 꽃순아 시집 가자. 너무 이쁘다. 아, 이 느타리가 아주 이쁘게, 예, 성장을 했습니다. 지금 이 나무는, 예, 산뽕나무입니다. 산뽕나무. 예, 뽕 상황이 붙는, 예, 산뽕나무인데요. 예, 산뽕나무 오래됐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끼, 예, 이끼가 털 거울 이끼인데, 털 거울 이끼가 이렇게, 예, 지금 나무를 습기를 덮고 있습니다. 이 이끼가 붙을 정도의 나무는, 예, 예, 연륜이 있는 나무입니다. 어, 나이 먹은 나무라는 뜻이죠. 아, 이게 지금, 예, 느타리, 맛있는 느타리가 붙어 있습니다. 하, 올해 이쪽은 좀 해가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오면은 그래도 개수성이 이, 큰 것들로 봤는데 아직까지 지금 안 보입니다. 제가 수년간, 예, 축적한 데이터에 의하면 지금 어느 정도, 어느 정도가 아니라 지금 나, 어, 나와 있어야 할 시점인데 모르, 모르겠습니다. 또 한 뭐 십 일 정도에서 일 주 정도의 편차는 있기 때문에 다음에 한 번 더 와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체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누가 왔다 갔는지 한번, 누가 따갔는지 한번 체크해 보니까 그런 흔적은 없습니다. 예, 아니면 해가리를 할 수 있고요. 아무튼 다음에 와서 이쪽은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야, 이 앞에, 지금 이 앞에 제가 더 가까이 다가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예, 파리들도 많고 벌레들이 많네요. 예, 새끼 고라니인지 새끼 노른지 모르지만 여우에 여기서 떨어져 가지고 추락했습니다. 추락해 가지고 이게 지금 죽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아, 안타깝네요. 여기가 바위도 많고 그러는데 일로 내려오다가 아마 다리가 부러졌던지 목이 꺾여서 죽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안타깝네요. 한번 당겨 볼까요? 예, 지금 여기 있죠? 더 가까이 가기에는 아유, 제가 좀 그렇네요. 예, 좀 안타깝네요. 아무리 자연의 에, 에, 뭐라고 할까요? 섭리대로 산다고 그러지만 참, 예, 크지도 않고 크지도 않은, 예, 새끼 노른지 고라니인지 아무튼, 예, 죽었다는 게 참 안타깝네요. 지금 부패가 많이 됐습니다. 목 있는 부분은 거의 보이질 않고요. 예, 한 제가 부패 속도로 봐갖고는 한 열흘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쓰러진, 예, 나무에서도 이렇게 꽃송이버섯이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아주 조만하게 지금 나왔고요. 예. 야, 그래도 이쪽에 오면 큰 것들 좀 봤는데, 아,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사람들이 한번 왔다 간 게는, 아, 저기 저기, 아, 엄청 큽니다. 여기서 봐도. 아, 저건 무조건 일 점 오에서 이 킬로그램 나갈 것 같습니다. 와, 저기 보이시죠? 아, 당겨 볼까요? 아, 엄청 크죠? 아, 밑에서 봐도. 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그래도 하나를 보여줍니다. 어우, 아유, 크네요. 어우, 씨. 아, 큽니다. 야, 예, 공처럼 둥그렇게 된 게 아니라 길게 뻗었습니다. 사십 한 오십 되겠네요. 예, 오십 정도 나가는 사이즈에 길이 오십, 삼십, 오십에 삼십. 야, 좋습니다. 아, 야, 산신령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아, 보여줍니다, 오늘도.
예, 지금 대물 꽃송이를 채취를 했습니다. 예, 무게를 이렇게 지금 들어보니까 아, 크기에 비해서는 무게가 많이 안 나갈 것 같습니다. 이 킬로그램는 안 나갈 것 같고요. 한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팔 그 사이에 나갈, 대가 나갈 것 같습니다. 아, 야, 완전히 대물입니다. 이게 바로 여름을 대표하는 야생버섯인, 예, 꽃송이버섯입니다. 제가 늘상 강조하지만은, 예, 지구상에 존재하는, 어, 버섯 중에서 베타글루칸 성분이 제일 많이 함유된 버섯입니다. 일 위가 꽃송이버섯이고 이 위가 아쿠아, 아쿠아, 아쿠아리 버섯인가요? 그 삼 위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지구상에 존재하는 버섯 중에, 예, 첼로 베타글루칸 성분이 많습니다. 지금 이게 제 가슴을 지금 덮을 정도로 이게 큰 이 자연산 꽃송이 버섯, 버섯은 일 년에, 어, 채취하는 양이 적습니다. 아, 그래서 아무래도 큰 게, 에, 효능이 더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야, 좋습니다. 야, 오늘도 이렇게 산신령님이, 예, 주신 자연이 내어준 이 선물을 이렇게 받으니까 너무 기분도 좋고 흐뭇합니다. 이런 거 큰 거 보려 보면은 이렇게 엔돌핀이, 엔돌핀도, 예, 돌고, 어, 아무튼 힘이 납니다. 아, 이게, 예, 자연산, 예, 꽃송이 버섯입니다. 야, 엄청 큽니다. 예, 이제 수납하고 다시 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덕순이 새끼들인데요. 덕순이 새끼들이 있어서 보니까 이렇게 또 앞에 애미가 있네요. 야, 이렇게 보면 애미가 있죠. 아마 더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위에서, 어, 씨가 떨어지기 때문에 위에 가면 많을 겁니다. 아이고, 아까 그 큰 거 하나 보고 없네요. 그래서 지금 더 위로 올라가려고 지금 그러는데, 이거 보면 낙엽송, 그 침엽수가 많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찾으러 다닙니다. 찾으러. 아, 꽃순입니다. 꽃순이. 아, 여기 하나 숨어 있었네. 아휴, 야, 야, 아, 이 경사가 심한 곳에서 이게 자생을 해가지고 얘가 이게 성장하는데 굉장히 불편했을 겁니다. 아, 반드, 이게 평평한 지대에서 자생하는 것들이 대물급이 나오는데 얘는 거의 지금 기울어진 상태에서 지금 성장을 했기 때문에, 예, 성장을 다 한 거, 다 했습니다. 이거는 다 했고, 예, 모시고 가야겠습니다. 또 저 위에 좀 더 올라가서 한번, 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냥 살펴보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멘트를 하다 보면 자꾸 혀가 꼬일 때가 많습니다. 예, 여기도 물이 많이 흘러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예, 적게 흘러가 가지고, 예, 건너기도 편하고 위험하지도 않습니다. 예, 비, 예, 많이 오는 날은, 야, 이런 곳을 선택해서, 예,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안전에 신경 쓰면서 산행하고 있습니다. 예, 비는 안 옵니다. 다행히 비 안 오고, 어, 매미들도 울고, 예, 그렇습니다. 예, 어제 오늘, 예, 일기예보가 안 맞습니다. 어, 아, 지금 여기가, 아, 삼이 나올 만한 분위기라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예, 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수국이 너무 이쁘게 피었죠? 아, 수국, 제가 수국을 좋아합니다. 아, 이런데 삼이 나올 만한 분위기죠. 방향도 좋고, 에, 바닥도 좋고. 아, 꽃송이가 여기서는 안 보이네요. 야, 이 열매가 비바람에 의해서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 열매는, 에, 우린, 우리나라 어, 토종 고유의, 예, 추자입니다. 추자. 이게 가래 열매죠. 가래나무에서 자생하는 가래 열매인데요. 이 껍질을 벗겨내면 그 우리가 그 관광지나 이런 거 그 옛날 어르신들, 예, 손바닥 지압하던 거 있지 않습니까? 그 호두가 아니라 삐, 빼쪽한 거, 빼쪽한 거, 단단하니 빼쪽한 거, 그게 가래 열매거든요. 옛날에는 추자라고 불렸죠. 추자. 지금 예, 꽃순입니다. 아까 저 우-, 위로 올라갈 때는 안 보였는데 이쪽으로 돌아서 내려오면서 봤습니다. 야, 이게 숨어 있었는데, 아, 얘가 위치를 잘못 잡았습니다. 한 이십 센티미터만 떨어져서 밑에서 자생을 했으면 대물로 컸을 건데 너무 나무, 나무하고 딱 붙어서 자생을 했고, 또 여기 보면 담쟁이 덩굴도 있고, 그래서 이 덩굴 때문에 애들이 얘가 클 수 있는 환경이, 예, 안 좋습니다. 야, 그래도 야, 진짜 A급으로 크니라고 애썼습니다. 꽃순아, 반갑다. 시집가자.